말레이시아가 백오 일 동안 중국 축구를 두 번 모욕했다. 말레이시아는 왜 이길 수 없나요? 지난 이십사 일 중국 유이십삼 팀이 말레이시아의 홈 경기에서 영 대 일 굴욕적인 패배를 맛봤습니다. 경기 후 한 말레이시아 언론은 경기 전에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말레이시아가 진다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중국의 홈에서 경기를 하고 낮에는 영하 삼 도, 밤에는 영하 일 도라는 추운 기후에 적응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다며 양팀은 구십 분 동안 치열한 공방전을 펼치며 교착 상태에 빠졌는데 후반 추가 시간에 말레이시아 팀이 결승골을 터뜨려 일 대 영 승리를 거뒀다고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십이월 이십사일은 다뚝 하미딘 말레이시아 축구협회 회장의 쉰여덟 번째 생일로 그에게 값진 생일 선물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중국 주보바는 지난 구월 중국 대표팀이 홈에서 말레이시아 대표팀과 일 대 일로 비기며 한 차례 망신을 당한 바 있었는데 이번 패배는 더욱 굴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A매치 대결에서 중국 대표팀은 홈에서 자신들보다 훨씬 약팀으로 평가받던 말레이시아를 꺾지 못했다고 축구팬들에게 맹렬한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림픽에 출전하는 유이십삼 대표팀에게 패하자 중국 팬들은 이젠 놀랍지도 않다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지금 중국은 삼 위까지 파리 올림픽행 티켓을 딸 수 있는 유이십삼 아시안컵에서 일본과 한국과 함께 같은 조에 편성되어 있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중국의 가장 큰 목표는 이번 올림픽에 참가하는 것이라고 했지만 쉽지 않은 것이라고 예상되는데 이번에 말레이시아에 패한 것은 더욱더 전망을 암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야 하는데 그 방법은 한국 감독, 특히 박항서 감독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경쟁적으로 박항서 감독을 모셔오려는 영입전이 치열한 사이 중국은 월드컵을 향한 A매치보다 당장 내년에 열리는 올림픽이 더 시급하다며 박항서 감독을 노리고 있습니다. 무려 오 년 전부터 중국이 올림픽을 꿈꾸며 치밀하게 준비했다는 유이십삼 팀이 지난 이십사 일 말레이시아 치른 경기를 직접 보시겠습니다.
需要 组织的时候，他会来到很深的位置去拿球，
Largest Oh, pelik tu saya power tu.
甚至 来到后卫线，哎，很深的位置去拿球。
Pernah tengok drama.
他站住了自己的防守位置，等待你自己犯错。前场三对三了，直接自己打也还不错。中前场需要两个人个子很高啊，能够起到阻挡对方守门员的视线。看看这下打，果然就是这个角度。看两个人中间突然之间拆开，这球还是稍稍有一点高啊，没有。陶强龙边路套上了，选择自己内切传，好球！这球错进错出还领了过来，但是呢，射门。杨少文卡住内线，哎，这下还抹了进来，让对方溜了进来，险些完成破门。边后卫一定不能大意。一开始可能也以为自以为自己能够，一开始可能也以为自以为自己能够防住边线球，打入内线，哎，这下传了过来，这球正好打在了外脚背上啊，逃过一劫，哎，后卫线这抽在了。再来看，就这一下，两个人之间，二十号队员跟门方的队友，这下他是左脚了。看看陶强龙再分左路，好的，这下就看边路和中路的跟进，一对二，连续的盘带自己来，这下错外脚背分，好球，这下打出小范围配合了，陶强龙自己来传到后点，脚弓再垫向门前，这次有没有射门的机会？转身受到方送一脚提前量，陶强龙。这球刚才正好漏了过来。蒂尔尼在这个位置内部获得了空当，小心擦着立柱出了底线。马哈迪送出一脚身后的传球，上了四五名队员，反而是让场上的死时刻呢越不能够掉以轻心。原来是，哎，二点，二点还是让马来西亚队找到了机会啊！十九号队员完成了打。中后场这个时候要快点出球了啊，因为比赛时间不多，要小心。双方最后踢的都有点乱，超过马来西亚 U 二三队。那么在下半场比赛，其实开局也还不错，当然马来西亚也是在边路打得更坚决、更果断，制造了很多的威胁。先看这次角球，哦，空了！这样的话，后点出现了漏人，防守队员们都在前点啊，后点没有队员去防守了。结果呢，让马来西亚队员捡了个漏前点。五号队员确实被放空了的队员找到空当，完成破门。这样的话呢，补时时间也已经到了啊。
현재 중국 유이십삼 대표팀을 맡고 있는 챙 야오동 감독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중국 유십구 팀을 이끌면서 이번 올림픽에 도전하는 유이십삼 팀까지 맡았습니다. 중국 축구협회는 파리올림픽을 준비한다면서 챙 야오동 감독을 선임하고 십구 세 이하의 우수한 선수들을 뽑아서 강화훈련을 시켰다고 했습니다. 거의 오 년 넘게 준비한 셈입니다. 그동안 중국 축구 대표팀이 못한다며 유소년 축구에서부터 제대로 가르쳐야 한다는 말을 들어왔기에 이번 올림픽 대표팀은 십구 세 때부터 정예 멤버를 뽑아서 훈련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유십구 챔피언십에서 대유일한 무득점으로 예선에서 떨어지고 이천십구 년 또다시 유십구 챔피언십에 탈락하며 모든 연령 대표팀 십구 회 연속 피파 월드컵 진출 실패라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정말 열심히 준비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왜 안 되는지 그 실패가 밝혀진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유십구 대표팀 소속 선수 여섯 명이 몰래 숙소를 이탈해 한 나이트클럽에서 술을 마셔 적발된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외출을 자제시켰지만 이 선수들의 한 행동은 중국 축구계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당시 이 선수들은 중징계를 받았고 챙 야오동 감독에게도 반성문을 제출하게 했습니다. 이에 중국 축구 팬들은 자국 축구팀에 대해 더욱 비판의 목소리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말레이시아의 굴욕적인 패배를 보고 중국 네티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쓰레기인데 왜 이렇게 치욕스러운 걸까요? 이대로 가다가는 몽골에게 지고 망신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괌에게 패할까? 챙야오동, 당신은 인간입니까? 무엇을 연습한 건가요? 다 잘한 개가 팀을 이끄는데 무슨 희망이 있겠는가? 가장 무서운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건 아직도 말레이시아에게 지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다. 이런 굴욕에도 불구하고 코치는 물러나지 않았는데 이는 지금 축구가 얼마나 무감각한지를 보여준다. 태국에서 굴욕을 당하고 카마초를 경질했던 기억이 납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축구 대표팀의 친선 경기나 올림픽, 아시안컵에 별로 관심이 없다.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월드컵, 세계 청소년 선수권 대회 등 정통 피파 A급 대회입니다. 그렇다면 자신만의 리그를 발전시키고 잘 플레이하고 지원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앞으로 십 년 안에 축구 국가대표팀은 말레이시아와 같은 수준이 되어야 하고 완전히 아시아 사 위가 되어야 한다. 현재 축구 국가대표팀이 꾸준하게 승리할 수 있는 순수 아마추어 팀은 몰디브밖에 없다. 중국 축구 팬들은 자국팀에 대해서 분노를 쏟아내며 오랫동안 자리를 지키는 챙 야오동 감독에 대해서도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중국 축구 팬은 중국 축구를 이토록 망신시킨 말레이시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당신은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모두가 다 알듯 말레이시아 축구를 바꾼 사람은 김판곤 감독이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동남아 축구 한류를 이뤄낸 박항서 감독의 방식을 연구했다고 했는데 지금 한국 축구 감독들은 아시아 축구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에 지금 중국에서도 독일이나 유럽파 감독들을 버리고 우리도 다른 아시아 국가들처럼 한국 감독을 데려오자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 슈퍼리그에는 한국 감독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중국 즈보닷컴은 십구일 중국 클럽들이 다시 한국인 감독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가 있다라면서 유럽 감독보다 몸값이 싸고 일본 감독보다 중국 축구에 적합하다. 이를 이번 시즌 복귀한 최강희 감독이 제대로 증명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최강희 감독은 강동 위기의 팀을 맡아 리그 준우승과 에프에이 준우승 그리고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진출을 달성하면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서정원 감독의 청두 룽청 역시 각급 리그에서 돌풍을 일으킨 기세를 이어 사 위에 위치하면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최근 수원 삼성의 스타 김두현이 서정원 감독이 이끄는 청두 룽청에 합류했습니다. 이제 다른 중국 슈퍼리그 팀들도 한국 감독을 찾고 있는데 중국 내에서는 이제 중국 대표팀도 한국 감독을 모셔야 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중국 대표팀이 홈에서 말레이시아와 일 대 일로 비기고 나서 중국 텐센트에서는 이 경기로 깨닫게 된 것이 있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의 무승부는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남겼습니다. 한국인 감독을 고용하고 귀화 선수가 많을수록 좋고 베테랑은 더 이상 쓸모가 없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